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SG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사이즈 최광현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랫풀 다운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걸 알려준다 생각하면 될까요? 이제 초보자에 맞춰서 하는 건데,
랫풀 다운을 했을 때 견갑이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제일 기본적으로 그렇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이게 등 운동을 할 때 여러분들 견갑을 움직임을 제대로 못 쓰면 등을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죠?
네.
근데 우리 초보자들 분들은 등을 평소에 쓰는 일이 별로 없으니까 팔의 힘을 의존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견갑의 움직임을 하면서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 한번 같이 배워보면서 선생님 알려주시고 그 다음 제가 또 상타를 또 해서 한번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틀 많이 당기죠.
그리고 <laughs> 솔직히 지금 바로 안 해봤잖아요. 근데 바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못하면 혼나야 됩니까?
혼나죠.
알겠습니다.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손 위치, 손잡이는 넓게보다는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앉은 상태에서 우리가 당기는 게 줄이 비스듬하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바가 항상 일자로 내려와서 내 줄이 일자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당길 거예요. 근데 당기기 전에 항상 하셔야 될 부분은 내 어깨 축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얘를 천천히 내릴 거예요, 밑으로. 대신에 그냥 내리는 것이 아니라 호흡을 먼저 한번 후 뱉어주시고 다시 딸려 올라갔다가 호흡을 후 뱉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반복을 랫풀다운 하기 전에 10번에서 20번 정도. 자, 이렇게 만약에 10번이나 20번을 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그냥 가볍게 견갑골이 밑으로 하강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다시 딸려 올라갔다가 견갑 하강, 팔꿈치 다운, 다시 up, 견갑골 하강, 팔꿈치 다운, 그대로 쭉.
자, 방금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하면 결국 견갑을 아래로 내려서 당겨야지 등을 잘 먹일 수 있고, 그리고 포인트가 아래 하부까지 잘 먹혀야지 여러분 등 전체가 먹힌다는 말이거든요. 일단 알려주신 대로 한번 동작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엄지가 하나 딱 펼친 만큼의 그립을 잡아주고, 무게를 좀 많이 꼽으셨네. 자, 여기서 들렸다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다시 그대로 여기서 아래로만 당기면 돼요. 잘 나오나요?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실수하는 부분이 팔로 당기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리고 상체의 반동을 과하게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상체를 최대한 견갑만 내려준 채로 고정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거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어깨가 들리고 팔로 당겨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 제대로. 자, 그럼 이번 포인트는 뭐죠?
아까랑 똑같은 부분인데 그대로 똑같이 하강을 한 상태에서 내렸을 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 그냥 등 뒤쪽, 그리고 능형근이나 하부 승모근 이렇게 들어갈 텐데 얘를 앞으로 당겨주는 거야. 옆구리에 완전히 밀착을 시켜서 쿡 찍는다는 느낌. 그러면은 하부 광배근이 들어갈 거야. 다시 올라갔다가 견갑, 하강, 팔꿈치 쭉, 이런 식으로 옆에 붙는 느낌. 뒤가 아니라 앞에, 여기 밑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하강, 쭉.
자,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팔꿈치를 약간 앞으로 해서 하부까지 한번 먹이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지금 보시면 팔꿈치는 뒤로 와버리면 이렇게 되고 앞으로 당겨졌을 때는 여기까지 선이 달라져요.
와, 아우, 지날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팔꿈치가 뒤로 빠지니까 힘이 뒤로 가해져서 등이 이런 식으로 약간 접히면서 등 위쪽도 같이 잘 먹히는데 팔꿈치가 옆으로 떨어져 버리니까 이 무게가 밑으로 내려가서 하부가 잘 먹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허리에 부담이 많이 오시는 분들은 동작을 과하게 가져가지 마세요. 그러면 허리에 부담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가볍게 가볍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 헬스장을 둘러보면 기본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 거를 배제를 시키고 기술적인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유튜브를 보시거나 프로 선수를 보고 그거를 따라하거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근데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견갑대를 움직여서 앞뒤 그리고 왔다 갔다 하강 이렇게 하는 운동들인데 대부분 보면은 정말 어디서 본 운동인지 모를 듯한 그런 거를 많이들 하세요.
응. 제가 있는데? 아니. <laughs> 맞아, 맞아. 요즘은 너무 그게 많으니까.
그렇죠.
응.
유튜브도 뭐 많이들 보고 그런 걸 따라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따라하기보다는 남성분들은 대부분 또 중량 위주 운동이 많죠.
그렇죠. 선생님처럼. 네.
중량충들이 많아요.
<laughs> 중요하죠.
아무래도 본인이 당길 수 없는 거를 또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맞습니다.
그런 것보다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무게, 그리고 랫풀다운 위주, long pull 위주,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롱풀 위주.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 기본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좀 다양한 테크닉이나 좀 어려운 동작이나 이런 거를 바벨 로우도 어떻게 보면 어려운 동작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동작을 가져가야지, 만약에 견갑대를 제대로 사용도 못하면서 바벨 로우를 가져간다고 하면 그건 오히려 팔 운동이 될 수 있거나 어깨 후면이나, 그러니까 이런 팔의 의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아까 완벽하게 보여드렸던 <laughs> 그 자세처럼 맞죠?
그렇죠. 네. 완벽했습니까?
완벽했죠?
<laughs> 완벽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테크닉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기본만 가지고 해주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오늘 알려드렸던 이 기본적인 견갑대를 사용하는 방법부터 이용을 하면서 등 운동을 조금씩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운동의 맛을 더하다 MSG훈과.
백사이즈 최광현이었습니다.
They call me J-O-N to the easy E-N. Know that we undefeated, y'all are beneath them speeches trying to air a grievance. But his lines are overhead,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 Call the tower, this is ours, clear the heat, the air apparent. Really, I never been better. Yeah. Legacy, this is forever. All the ties have been severed, I'm raising the bar, you could go ahead and measure. Think about time for a toast.